무무, 영무무. 원불교, 이건 원불교 가르침인데 오늘 원불교 얘기가 좀 많이 나오네. 무무, 영무무, 비비, 역, 비비. 그쵸? 그 뜻이 법공이죠. 다른 게 없어요. 법공. 도는, 이 도를 공부하면 도는 하나입니다. 아공, 법공, 구공 이 진리밖에 없어요. 뭘 얘기하는지. 그 무무, 영, 무무, 비비, 역, 비비는 법공을 깨달아야 이제 풀 수 있는 겁니다. 예, 암호 같지만 별 얘기는 아니고, 그 원불교 창시한 그 소태산 선생님께서 이렇게 그 어디죠? 거기 계곡에서 돌이 있고 물이 흐르는데 물 흐르는 소리를 돌이 듣고 있잖아요. 그렇죠? 돌이 물 흐르는 소리 듣고 있구나, 이런 자연 풍경을 얘기하시다가 저 얘기를 한 거예요. 돌이 물소리 듣고 있는데 뭐예요? 돌도 사실은 참나작용입니다. 돌도 본래 없고 물도 본래 없으니까, 그쵸? 또한 그 없다는 것도 없는 거다. 그러니까 일체가 없다고 하지만 사실은 참나작용이죠. 참나의 현현이지. 예, 없다는 말도 필요 없다. 그러니까 이제 집착을 하니까 돌도 본래 돌이 아니요, 물도 본래 물이 아니다. 둘이 수작을 하고 있는 거죠. 본래 없는 것들끼리 수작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 천지 만물이 그래요. 본래 공한 것들끼리 수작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공하고 이것도 공하고 사실은 수작질도 공하고 한 거죠. 그래서 근데 여기서는 이제 돌멩이도 물도 없고 없고, 근데 없다는 것도 없다. 없다는데도 집착하지 마라. 본래 이게 그대로 천지 그 우주 법신, 천지 법신의 나툼이다. 이런 거죠. 비비역 비비도 같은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요. 실체가 아니요. 이것도 실체가 아니요. 산이 산이 아니요. 물이 물이 아니요 하듯이 아니고 아닌데 아니라는 것도 아니다. 일체가 참나 작용이다. 이 소리입니다. 이게 참나 자리에서 봐야 이 소리가 알지 그냥 말로 들으면 뭔 소린가 합니다. 예. 뭔 소린가 해요. 예. 참나 자리에서 보면 참나의 일체가 참나의 작용이고 참나가 인식함으로써 존재하는 거지 참나랑 별개로 존재하는 게 없기 때문에 에고로 볼 때는 요 컵이 나랑 별개로 있지만 나도 본래 공이요. 컵도 본래 공이요. 둘 다 본래 공이다 이 소리입니다. 공들끼리 수작하고 있다. 수작도 공이요. 근데 공하다는 것도 공하다. 그런 말도 필요 없다. 일체 참나 작용이다. 집착하니까 공하다 없다 하는 거지 그 말도 필요 없다 이 소리. 일체가 참나의 현현이다.